화요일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9장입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의 갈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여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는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32장 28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32장 28절 말씀부터 42절 말씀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 대하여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 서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게 이르면 길르앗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모세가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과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반지파에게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나라와 바산 왕 옥의 나라를 주되 곧 그 땅과 그 경내의 성읍들과 그 성읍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주매.
갓 자손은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아다롯 소반과 아셀과 욕브아와
벳니므라와 벳하란들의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으며
르우벤 자손은 헤스본과 엘알레와 기랴다임과
느보와 바알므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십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르앗을 쳐서 빼앗고 거기 있는 아모리인을 쫓아내매
모세가 길르앗을 므낫세의 아들 마길에게 주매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므낫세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촌락들을 빼앗고 학봇 야일이라 불렀으며
노바는 가서 그낫과 그 마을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바라 불렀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에는 므낫세, 그 다음에 갓 자손, 요셉의 그 다음에 루벤 자손, 그들이 어떻게 성읍을 건축하고 우리를 지었는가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나와 있는 갓 자손, 루벤 자손, 그 다음에 므낫세 반지파, 이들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 속에 잘 나타나 있는데, 그들이 행했던 약속을 엘르아살 제사장 그리고 여호수아 그리고 지휘관들에게 공식적으로 통보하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전달이 아니라 그들에게 지도자들의 증인이 되어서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다라고 하는 조치였습니다. 중요한 약속일수록 증인을 세우게 되어 있는데 기록으로 또한 남기기도 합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도록 스스로 안전장치를 이렇게 하는 것인데, 인간의 약속을 쉽게 잊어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결심한 내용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꼭 이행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노력을 해야 합니다. 갓지파와 루벤 지파는 요단 동편의 땅을 약속받았지만 가만히 있어도 그 땅이 저절로 주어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는 것처럼 전쟁에 참여해야 했습니다. 아모리인들을 이제 물러나도록 해야 했습니다. 그래야 기업을 얻을 수 있었고 만약에 요단을 건너지 않으면 그 땅을 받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값없이 은혜로 구원을 받지만 구원의 그 기쁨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순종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받은 우리가 감사함으로 주님의 뜻을 따라 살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대로 그렇게 실천해야 하겠습니다. 요단 동편을 원했던 지파들, 요단 서편에서는 다른 지파들과 함께 또 싸워야 했습니다. 단순히 땅에 머물러서 있는 그 땅을 소유할 수가 없었고 하나님께 약속한 대로 순종해야 기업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영적 전쟁에 승리해야 합니다. 요단 동편을 얻기 위해서 서편에서 싸운 지파들처럼 성도들도 영적 전투에서 믿음으로 싸우고 승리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을 더욱 깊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갓, 루벤, 므낫세 지파에게 요단 동편의 땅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그 땅이 그들의 것으로 확정되지는 않았습니다. 땅을 분배받았다고는 하지만 다 끝난 것이 아니라 반드시 싸우고 승리해야 했습니다. 구원은 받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까지는 믿음의 싸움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천국을 소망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의 과정을 싸움과 같이 해야 합니다. 끝까지 감당해야 합니다. 루벤 지파는 자신들이 차지한 성읍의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기존의 성읍들은 우상숭배와 관련되어 있는 이름들이었기 때문에 그 이름을 바꿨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시대의 정체성, 그것을 선언하는 상징적 행위였습니다. 이처럼 성도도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라고 한다면 과거의 삶의 방식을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벗어나서 새로운 정체성을 맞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약속을 지키고 새로운 삶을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복은 저절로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루벤, 갓, 므낫세 반 지파가 전쟁에 참여하고 성읍을 재건하고 약속을 이행했던 것처럼 성도 또한 역시 하나님 앞에서 하였던 결심, 그것을 끝까지 지켜내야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순종하고 주님의 뜻을 실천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또한 경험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지구에 24억 명이라고 하는 인구가 기독교인입니다. 물론 24억 명이 되는 기독교인들이 정치적으로 색깔도 다르고 피부도 다르고 민족성도 다릅니다. 문화도 다릅니다. 그러나 평안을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킬 수만 있다면 이미 이 세계 역사에서 무엇인가 큰 일을 냈을 것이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세계 정치 지도자들이 생태계 문제, 환경 문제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해결을 해야 되지만 포기한 상태입니다. 공동의 아젠다를 더 이상 만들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24억의 그리스도인들이 한 마음을 품는다면 아마도 세계 역사가 뒤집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24억의 기독교인들도 제각각 마음이 다르기 때문에 하나가 되지 못한 상황 속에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분파나 이런 분열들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때로는 순수성이 떨어지고 또 순결하지 않은 그런 모습들이 있기에 교회 안에 계속적인 분열이 있고, 그래서 교회의 힘을 빼고 끊임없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으로 인해서 하나됨을 포기하게 하는 그런 모습이 교회 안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나가는 데 있어서 균열과 발전을, 균열이 일어나고 분열을 만들어내고 하는 안타까운 현실이 또 우리가 처하고 있는 기독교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 안에 먼저 평안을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하겠습니다. 물론 교파나 분파 이런 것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용할 줄 아는, 연합할 줄 아는 마음들을 가져야 합니다. 제각각 다르지만, 생각하는 것이 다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용할 줄 아는 마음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준은 물론 다릅니다. 가진 신앙 고백도 때로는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열이 오는 것이죠. 교파가 갈라지는 이유도 그런 것이죠. 신앙 고백이 조금씩 다를 수도 있습니다. 교리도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신조가 다르다고 교파가 다르다고 하여서 똑같은 사도신경을 고백하고 있는 사람들, 똑같은 주기도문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같지 않을다는 법이 없잖아요. 같아야만 하는데 하나의 공동체, 그것이 교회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독특성이거든요. 분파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 되어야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갖는 것, 그래서 제각각의 어떤 모습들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가 되어지는 것, 공동체라고 하는, 민족이라고 하는, 나라라고 하는 그런 상태에서는 하나가 되어진 것처럼 오늘 그 요단강 동편에 남기로 결정했던 그들 지파들이 성읍 짓고 무리 짓고 하는 것들을 다 지켜봐주고 어쩌면 도와주기도 하고 뭐 그랬겠죠. 그런 어떤 모습들을 통해서, 그리고 그 끝난 다음에 그리고 또한 이제 서쪽에 가서 같이 하기로 한 그런 공동체 의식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지면 교회가 또 나라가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워져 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서로 협력하고 연합하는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 주 앞에 새벽을 깨워 말씀을 듣고 기도합니다. 특별히 대통령 선거를 하는 날 하나님, 우리가 깨어있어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한 나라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지혜롭게 하여 주셔서 백성들 안에 있는 이 분열된 마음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 안에서 평안의 매는 줄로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결과에 승복할 수 있는 귀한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서로를 향한 마음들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적대시하는 마음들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서 지워버리게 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것들을 보게 하옵소서. 그래서 새롭게 선출된 대통령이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아버지 하나님 머리를 맞댈 수 있도록 여야에 하나님 이렇게 분열되어지고 개인에 대한 아버지 하나님 마음들을 품고 있는 나쁜 생각들이, 감정들이 아버지 하나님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긍휼히 여기소서. 그래서 앞으로 더 나아가는 대한민국, 더 발전하는 대한민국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도 우리 가정 안에도 한 마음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